최근 수상레저 불법 인허가 문제로 검찰로부터 압수수색을 받는 등 몸살을 앓았던 가평군에 하도급 관련 유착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 년 동안 가평군이 발주한 관급 공사에 관내 하도급 계약이 특정 업체에 쏠리고 있다는 주장입니다. 이와 같은 논란에 기업들 간 계약이기 때문에 계약 절차 검토 이외에 지자체의 역할은 없다는 것이 가평군의 입장입니다. 그러나 해당 건설사는 최근 사 년 동안 총 이십이 회에 걸쳐 약 팔십이억 원 규모의 하도급 공사를 수주했습니다. 현재는 철근 콘크리트와 토공사를 전문으로 하는 Y사를 비롯해 총 일곱 개 회사를 통해 토목공사는 물론 건축공사와 조경공사 등 거의 모든 공정에서 하도급 공사를 수주받고 있습니다. 가평군 내 일각에서는 Y사가 이처럼 하도급 공사를 수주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숨은 조력자가 있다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본지는 해당 의혹에 대한 실체를 파악하고자 공사 수주업체들의 연락을 취했습니다. 확인 결과 Y사에 대한 의혹은 사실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본지와 연락을 취한 한 건설사에서 가평군 공무원의 요청이 있었다는 답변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가평군으로부터 지난해 건설공사를 수주한 A사 관계자가 가평군 공무원으로부터 Y사에게 하도급 공사를 주면 안 되겠냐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거기 그 팀장 지금은 없지만 그 내가 알기로는 우리 직원한테 듣기로는 팀장하고 어, 팀장하고 누구? 그 감독관하고 가 거기 감독관이에요, 현장.
네. 네.
그 사람들이 어, 유도를 한 거죠.
그, 그,
이제 이게 원래는 우리가 그 공사를 땄으니까 우리가 하도업체를 선정하고 우리가 다 알아서 할 일이에요.
네.
군청에서 얼른 말해서 그 팀장하고 둘이서 이리 이리 좀 주라 하니까 우리는 아 다음에 또 안 주면 꼬투리 잡혀갖고 갑질하나 이런 어떤 그 을로서 우리가 갑이 그 군청이면 우리는 을 아닙니까?
네. 네.
아 또 다음에 괴롭히면 어쩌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라는 데를 그 줬어요.
네.
그 계약을 이제 철 토목하고 철콘하고 했어요.
A사 임원도 공무원 개입이 있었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소개하는 데가 군에서 소개했어요.
네.
지역사를 좀 써달라고 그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어요.
네.
내려가는 길에 우리가 다시 사무실로 그 좀 뭐 지역업체를 좀 뭐 소개를 한다.
네.
뭐, 뭐 직접적으로 써라고 뭐 강, 강요는 못하겠지만 전화를 했, 예, 이라는 회사가 있다.
네.
지역사 뭐 견적을 봐, 좀 받아봐라.
네.
조금 뭐 군에서 추천했는지 뭐가 뭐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 군하고. 그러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한테 소개할 이유가 없잖아요.
아.
A사는 군청이 갑이고 자신들은 을이라며 이후에 있을 관급 수주를 고려해 해당 업체와 하도급 계약을 맺었다며 군과 연관이 없으면 공무원이 특정 업체를 소개할 이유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유착 의혹을 받고 있는 해당 공무원들은 업체와의 유착은 사실이 아니라며 강력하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Y사 관계자도 사실이 아니라는 듯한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Y사가 지난해 약 십팔억 원, 올해 약 이십사억 원의 하도급 계약을 체결하는 등 매출이 급상승한 배경에 대해서는 자신들이 가평군 내 다른 건설사들보다 준비가 철저했다는 입장을 내세웠습니다.
공사를 엄청 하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제 하자가 많고 그다음에 그 다음 그 업체가 다음에 어떤 일이 생기면은 그 업체는 이제 안 주지요, 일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 경기도에 한 이백 개 업체를 거래하다 보니까 한 번 오면은 또 주고 한 번 오면 또 주고 이러는 형식이지, 일을 많이 한다고 재미날 게 아니라 재미날 게 아니라 일을 똑바로 하면은 그 원청 업체에서 그 사람을 왜 일을 안 주겠어요?
아 예. 네네. 네네.
나는 우리 직원들을 다 돈 들여서 자격증 따가지고 그냥 물고 가는 거지, 그런 그 자격증을 가지고 끌고 가는 업체들 없어요.
가평군 건설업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가평군에서 하도급 계약을 체결하는 중소 전문 건설사는 약 사십여 개로 현재 모두 적자를 면치 못하고 있으며 그중 몇 곳은 폐업을 앞둔 실정입니다. 지난 십구 년 마흔세 건에 이르던 하도급 계약은 올해 스물한 건으로 최근 사 년간 절반이 감소했고 이로 인해 중소 전문 건설사들은 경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가평군 내 건설업계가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상황임에도 최근 급성장한 Y사와 가평군 공무원의 연루설이 제기되고 있는 만큼 가평군으로서는 의혹을 불식시키기 위해서라도 조사를 통해 사실관계를 명백하게 밝혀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브레이크뉴스 남상훈입니다.